안녕하세요. 솔드아웃 김누리 PD입니다. 비둘기들도 안녕? 2023년 계묘년 다들 떡국 한 그릇씩 잡섰어? 저는 올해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이 있고 스니커즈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 달려 달려갈 거야. 오늘은 서울의 중심 용산입니다. 이곳에서 여러분들의 스니커즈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익산 거주하고 있는 21살 김준서입니다.
오늘 그러면 여기 용산은 무슨 일로 올라오셨어요?
지금 친구가 거기 있으면 군대 가서 네, 놀러 왔어요.
그래서 약간 오늘 좀 멋있게 입고 오신 것 같은데 <laughs> 네, 입으신 착장이랑 신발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그리고 신발은 조던 미드 범고래고, 오늘은 약간 서울 구경룩? 약간 서울 올 때 약간 그래도 약간 안 꾸밀 순 없으니까 그래도 약간 신경 썼다 이런 느낌?
네네. 신경 썼는데 약간 꾸안꾸 느낌으로.
약간 너무는 아니고 약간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덩크 범고래 말고 조던 범고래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솔직히 조던은 로우보단 미드가 이쁜 것 같아서, 그리고 범고래가 흔해가지고 요즘에는 사람들이 이제 살짝 이제 좀 떨어지는 그거잖아요, 인기가.
네.
근데 그래도 저는 이쁘면 괜찮다 생각해서 그래서 많이 애용하고 있어요.
이거 유광이라서 사람들은 좀 약간 꺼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유광만의 장점 이런 거 있을까요?
지금 옷이 약간 다 무채색이잖아요. 회색, 검은색이니까 오히려 좀 더 포인트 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오히려 유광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럼 2022년에 내가 산 아이템 중에 제일 잘 산 신발 하나랑 좀 약간 별로였던 거 하나 있으실까요?
일단 제일 잘 산 건 범고래라 생각하고, 그리고 제일 별로였던 거 반스?
반스 이유는?
너무 흔해서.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여수에서 온 22살 김현서라고 합니다.
오늘 용산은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그 바디 프로필 촬영 찍으러.
그러면 여기 손에 보니까 바디 프로필이 끝나셔서 그런지 약간 오늘도 드시려고 하신 건가요?
네. 이제 폭식 좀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 신발도 너무 이쁘게 신으신 것 같은데 신으신 신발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조던이고 이거는 군대에서 그냥 돈이 나와서 좀 싸게 구매했던 것 같아요.
색깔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이 신발 좀 자랑 좀 해주시면.
그냥 이런 무난하게 위아래 셋업 맞추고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평소에는 보통 어떤 스타일로 좀 많이 입으세요?
평소에 그냥 무채색으로 위아래 검은색 맞추고 좀 겨울이라서 첼시 부츠 위주로 많이 신는 것 같아요.
작년 한 해에 사신 신발들이 좀 많이 있으신가요?
네, 좀 샀던 것 같아요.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랑 약간 가장 마음에 안 들었던 거 얘기해 보시면.
뉴발란스 좀 유행 지난 거 사가지고 좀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고, 지금은 저는 이거 제일 마음에 들어가지고 자주 신고 다녀요.
그럼 약간 2023년 돼서 나한테 약간 선물을 하나 한다면 어떤 신발 혹시 선물해주고 싶으신지?
저 993 샀었는데, 네네.
이유는 혹시?
그냥 저는 이렇게 좀 확 튀는 것도 좋긴 한데, 뭐 사람들 보면 무난한 거 많이 신잖아요. 근데 무난한 것도 이렇게 맞춰 입으면 이쁜 게 많아가지고 좀 이제 무난한 것 좀 찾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목동에서 수학 강사하고 있는 이도훈입니다.
네, 입으신 착장이랑 신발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신발은 조던 요번에 나온 시카고입니다.
약간 시카고 자랑 같은 거 좀 해주신다면.
생각보다 빨강색이 너무 쨍해가지고 좀 튀지 않을까 했는데 그렇지 않고요. 되게 매치하기도 좋고 청바지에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요거 제품은 그러면 어떻게 뭐 당첨되신 건가요? 아니면 resell로 구매하신 건가요?
아, 이거는 이제 요거 공홈에서 당첨돼가지고 구매했습니다.
그럼 이게 가격이 한 20만 원 정도 올라서 지금 거의 한 50만 원대 됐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런 거 보면 어떠세요, 기분이?
좀 좋긴 하죠. 아무래도 또 시카고는 근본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 내가 또 시카고를 소유할 수 있다니 이런 생각에.
그럼 2022년 이제 지났으니까 혹시 또 사고 싶으신 신발 있으시다면?
조던 1이 저는 제일 이쁘고 좋은 것 같아서 또 좋은 colorway가 나온다면 기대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캇 이번에 또 블랙 나왔잖아요. 그 제품은 어떠세요?
네네네. 저는 근데 스캇이랑은 좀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아, 약간 근본이 아니라?
그냥 로우, 그 근본 그런 건 아니고 그 역수옷이나 이런 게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아, 약간 순정을 좋아하시는군요.
그래서 네, 좀 순정을 좀 좋아합니다. 약간.
겨울 시즌에 또 다른 분들에게 추천해 주실 만한 뭐 약간 한정판 의류나 뭐 한정판 스니커즈나 있으실까요?
최근에 굉장히 많이 신고 있는 신발 중 하나가 또 된장포스 진짜 많이 신고 있거든요.
네.
겨울철에도 따뜻하고 그다음에 또 올백포스는 요즘 또 너무 많이 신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그거보다는 조금 더 약간 포인트를 줄 수 있지 않나 싶어가지고 전 된장포스 좀.
여기가 최근에 오사사에서 나와서 유명해진 곳인데 여기도 요즘 핫플이라고 하더라고요. 용리단길엔 핫한 맛집도 많고 카페도 많습니다. 꼭 한 번씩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29살 디자인 공부하고 있는 최성진이라고 합니다.
스타일도 되게 화려하신데 너무 잘 꾸미신 것 같아요. 입으신 착장이랑 신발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모자는 이제 크롬하츠 비니 썼고, 카네가 만든 이지 시즌 5 잠바랑 바지는 지방시고 신발은 트래비스 스캇이랑 콜라보한 에어 트레이너 1 신었어요.
요 에어 트레이너 제품 아무래도 좀 인기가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요 제품 약간 장점 같은 거 설명해 주신다면?
네, 맞아요. 장점은 resell가가 너무 낮아서 편하게 살 수 있어요.
작년에 나왔던 신발 중에 가장 내가 잘 사는 신발 하나랑 좀 이건 좀 아쉽다 하는 신발 하나 있을까요?
잘 산 거는 이게 그래도 제일 잘 사서 잘 신고 다니고요, 싸서. 잘못 산 건 아디다스가 유행해서 샀는데 안 어울려서 많이 안 신게 된 것 같아요.
요즘에 나이키가 조금 뭐 약간 주춤한다 이런 얘기들도 좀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약간 좀 반감이 있으시겠네요.
주춤했으면 좋겠어요. 싸게 제가 다 사게.
아, 너무 resell가가 높다 보니까.
네.
그럼 눈여겨보고 있는 신발도 있으실까요?
나이키는 아닌데 팀버랜드 그 부츠가 요즘 너무 신고 싶어요. 그냥 되게 힙합 같은 느낌이 좋아서 신고 싶어요.
전반적으로 패션을 100%라고 할 때 신발은 몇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고 생각하세요?
그래도 60%는 들어간 것 같아요.
이유는?
위에 다 이쁜데 신발 별로면 다 구려 보여요.
아, 그럼 저는 오늘 몇 점 정도 될까요?
오늘요?
네. 솔직하게.
저 남 평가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네, 100점으로 할게요.
아, 정말로요? 아, 오, 너무 대답 멋있다.
네. <laughs> 네.
<laughs> 너무 대답 멋있고.
안녕하세요. 저는 22살 최정원입니다.
입으신 착장이랑 신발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이 초콜릿 신발 신어서 장갑에다가 좀 포인트를 브라운으로 줬고요.
네.
좀 추워서 오늘 노스페이스 요즘 대세 눕시 패딩을 입었고, 가방 이거 그 슈프림 반다나 백 크로스백인데
네. 그 신발 보면 초콜릿 미드는 제가 길거리에서 처음 본 것 같은데 요 신발 약간 장점 같은 거 얘기해 주신다면?
실물이 훨씬 예뻐서 저도 실물 보고 산 거였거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겨울에 신기 좋은 게 이게 스웨이드 재질로 나와서 포인트 주기도 엄청 편하고 평소에 그냥 all black으로 입어도 되게 포인트 되게 잘 죠.
그럼 요 신발 말고도 혹시 다른 한정판 스니커즈도 많이 갖고 계신가요?
네, 좀 신발에 관심이 많아서 일단은 다크모카 선물 받았었고, 하이퍼 로얄, 이번에 마리나 시티 블루도 여름에 샀었고, 슈퍼스타 파리.
그러면 하이류가 좀 많으신 것 같아요, 미드나.
네, 맞아요.
그 혹시 이유가 있으실까요?
제가 이 시장에 좀 입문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게 여름쯤이었는데 반바지나 이런 거에 입을 때 하의가 포인트 주기 되게 좋더라고요. 네, 근데 정작 많이 신는 건 로우긴 해요.
그쵸, 불편해서.
네, 네.
막상 사면 잘 안 신더라고요.
네, 맞아요.
뭐 올해 제일 사고 싶으신 신발 하나만 얘기해 주시면.
시카고요. 네.
시카고. 이유는 혹시?
실제로 봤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처음에 사진으로 봤을 때 이거 굳이 이렇게까지 비싼 가격에 사야 되나 싶었는데 왜 비싸고 왜 사람들이 오리지널 한지 알고 같더라고요.
색깔이 좀 약간 튀지도 않고
네, 맞아요. 그리고 너무 괜찮게 나왔더라고요. 뒤에 이거 갑피도 되게 예쁘고. 네.
가격이 한 50만 원 정도인데 그 정도도 상관없으세요?
GS로 사려고요.
아, 뒤에 좀 더 낮춰야 되니까.
<laughs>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저희 그 솔드아웃 나왔는데 혹시 어그 신으셨나요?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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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이 없는데?
안녕하세요. 이제 20살 되는 이기민이라고 합니다.
아, 20살 이제 되신 거예요? 아, 축하드립니다, 진짜.
네.
아. 입으신 착장이랑 신발 한 번만 소개해주세요.
약간 겨울이라서 좀 따뜻한 컬러로 입었고 귀엽게 포인트 주고 싶어가지고 입어봤어요.
폼러너가 되게 귀엽긴 한데 오늘 날씨 좀 추울 것 같긴 해요.
네.
어떠세요?
아, 근데 이게 춥긴 한데 패션은 포기 못해가지고.
아, 역시 20살의 패기네요.
네. 네.
<laughs> 그럼 요 신발 혹시 장점 같은 거 얘기해 주신다면?
키높이도 살짝 좀 있고 일단 신발이 너무 푹신푹신해가지고 계속 장시간 걷는데 편할 것 같아요.
그럼 요 신발 말고도 한정판 스니커즈 좋아하시는 편이세요?
네네.
어떤 거 혹시 보유하고 계세요?
그 나이키 매튜 윌리엄스라는 제품이랑 미하라 야스히로라는 제품 갖고 있어요.
말씀해주시는 신발들 보니까 다들 좀 약간 볼드하고 좀 이렇게 좀 큰 신발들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일단 와이드 팬츠를 좋아해가지고 바지랑 신발의 조합이 좀 잘 어울리려면 다 크게 크게 가는 게 좀 좋을 거라 생각해서
20살 되시면 좀 하고 싶으셨던 거 있을 것 같은데
친구들이랑 이제 PC방에서 하루 종일 게임하거나 술 마시는 게 목표긴 해요.
되게 약간 소소한 꿈이네요.
네네.
여기 옆에 브라보에서 직원으로 일하고 있는 24살 박예인이라고 합니다.
아, 그 용리단길에서 유명한 브라보 포차에서 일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아, 브라보 포차 혹시 자랑 같은 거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일단 안주 너무 맛있고, 그리고 직원들이 다들 친절하시고, 다 잘생겼어요. <laughs>
오늘 스타일도 너무 좋으신데 입으신 착장이랑 신발 한 번만 소개해주세요.
이것도 무신사에서 샀어요.
네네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가 배드블러드인데, 무신사가 세일을 잘해가지고 이것도 무신사에서 샀고요.
네네네.
그 추위를 많이 타서 안에 히트텍이나 이런 것도 다 무신사에서 샀어요.
아, 그럼 약간 오늘 한 줄로 설명하면 무신사 룩인가요?
네, 진짜 무신사 룩이에요.
아,
<laughs> 가방도 무신사에서 샀거든요. <laughs>
그럼 여기 용리단길에서 이제 아르바이트 하시니까 이 용리단길 사람들의 패션이나 이런 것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떤 사람들이 많더라.
약간 바라클라바 쓰신 분들도 되게 많고 좀 자기 스타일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아, 좀 스타일이 확고하신 분들이 많다.
네, 네, 겨울인데 선글라스 끼신 분들도 많은 것 같고.
아무래도 좀 멋을 부리고 와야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오늘은 용산에서 여러분들의 스니커즈를 담아봤는데요. 용산의 스니커즈는 세세 새롭게 시작이 반이묘. 여러분, 추울수록 몸을 움직여보자고요. 핫둘 핫둘.